이공이일 영파여고 이 학기 기말고사 서답형 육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일 차 변전소와 이 차 변전소를 거쳐 공장으로 전력이 수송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일 차 변전소와 이 차 변전소의 송전전압은 각각 브이 원, 브이 투이고, 자, 써볼게요. 여기는 브이 원이고요. 송전전압이 여기는 브이 투네요. 됐죠? 그 다음 일 차 변전소에서 공급하는 전력이 이십 피 제로 됐죠? 이 전력은 A에서 이 피 제로 손실, 그럼 여기가 손실이 마이너스 이 피 제로 됐죠? 그 다음 B에서 손실이 얼마? 피 제로. 어, 여기 마이너스 피 제로. 그러면 이십 보냈는데 이 손실이니까 여기는 얼마 보내면 돼? 십팔 피 제로 보내면 되죠. 도착한 거는요, 또 피 제로 빠졌으니까 십칠 피 제로를 공장에서 쓸 수 있겠네. 됐죠? 그럼 저항은 오십 알, 어, 그 다음에 R입니다. 뭔가 숫자가 좀 복잡해 보입니다. 됐죠? 편하게 좀 보시고요. 자, 이제 계산 능력인 건데 한번 꼼꼼하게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구하라는 게 브이 투분의 브이 원이야. 요거 구하라는 요거. 그죠? 요거 구하는 겁니다. 요거를 구하려면, 그죠? 우리 송전전력 구하는 공식이 P는 브이아이라는 식이 있었죠. 그래서 V를 구해야 돼. 그러려면 I를 활용을 좀 해야죠. I를 활용하려면 P 손실력이요, I제곱 R이라는 식이 있었잖아. 됐죠? 요걸요, 요걸요, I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 V분의 P 나오죠. 이렇게. 즉, 요 공식은요, V분의 P의 제곱 맞을까? 됐죠? 다시 가로를 이렇게 해야죠. 그죠? V분의 P의 제곱, 그죠? 됐죠? 어, 곱하기 R 하면 되겠네. 이렇게 해서. 됐죠? 자, 지금 R은 가르쳐줬고, 여기. 됐죠? 손실, 여기 손실, 어, 가르쳐줬고. 당연히 V를 여기 넣고요. 원투를 놓은 다음에 P는 가르쳤으니까, 어, 어쩌면 구할 수 있겠다. 그죠? 그렇게만 해봅시다. 해봅시다. 해볼게요. 일단 여기 손실부터. 송전선 A에서 손실. 자, P. 손실 A를 해볼게요. A. 자, 구합니다. 어떻게? 이비 제로는, 맞죠? 어, I제곱 R. I제곱 R. V분의 P제곱 R. 자, V분의 P제곱. 씁니다. 이십. 됐죠? 어, 다시 써야겠네. 브이원분의 이십 피 제로. 그죠? 제곱 곱하기 R. R 얼마? 오십 알. 이렇게. 될까요? 됐죠? V분의 P제곱이야. 어, 브이원분의 이십 피 제로의 제곱. 됐죠? 곱하기 오십 알. 됐죠? P 손실 B는요?
이번엔요, 피 제로네요. 피 제로. 그죠? 피 제로는요. 되겠지? 여기 브이 투분의 이번에 여기 있다. 그죠? 십팔 됐죠? 어, 피 제로의 제곱 곱하기 얼마? 이번에는 여기 R이네, R. 됐죠? 근데 이걸 같게 하려면요, 양쪽에 두 배 합시다. 이게 두 배. 이게 두 배. 그죠? 됐죠? 그럼 둘이 같다고 놓으면 되는 거지. 될까요? 자, 씁니다. 위에 거 쓸게요. 자, 브이 원분의 이십 피 제로의 제곱. 됐죠? 곱하기 오십 알은 말 될까요? 쓸게요. 브이 투분의 십팔 피 제로의 제곱 곱하기 이 알. 이렇게. 우리 쓸데없는 거 좀 지우자. 복잡하니까. 구하라는 게 브이 원분의 브이 투니까 빼고 지울 수 있는 거 다 지웁시다. R 지우시고. 됐죠? 피 제로 지우시고. 됐죠? 됐지? 그럼 정리합니다. 자, 브이 원의 제곱 곱하기, 그죠? 제곱 분해죠, 분해. 그죠? 이십의 제곱 곱하기 오십. 됐죠? 는, 말 될까요? 비율만 하면 되는 거야. 문제 다 지우면 돼요. 자, 브이 투의 제곱, 그다음에 십팔의 제곱 곱하기 이, 이렇게. 됐죠? 우리 제곱이니까 한번 요 꼴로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정리해볼게요. 자, 정리합니다. 자, 브이 투의 제곱. 그죠? 브이 투의 제곱. 됐어? 분의 브이 원의 제곱. 이렇게. 됐죠? 요거는, 그죠? 곱해서 곱해서 같은 거죠. 그럼 브이 투 여기 넣었으니까 여기다 얼마나 해야 돼? 십팔의 제곱 곱하기 이 이렇게 해야지. 그죠? 이렇게 곱한 거랑, 그죠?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거 같아야지. 그죠? 그럼 여기는 어떻게? 이십의 제곱 곱하기 오십 이렇게. 그죠? 요 곱한 거 맞나요? 이렇게. 그죠? 요 곱한 거 맞나요? 이렇게. 됐죠? 문제 없지? 자, 선생님 보니까 좀 거꾸로 썼네. 그죠? 다시 씁니다. 이렇게 쓸게요. 음. 됐지? 다시 씁니다. 자, 브이 투의 제곱 곱하기 얼마 해야 돼? 요거네, 요거. 그죠? 어. 이십의 제곱 곱하기 오십이고요. 큰일 날 뻔했다. 브이 원 제곱, 요거, 요거, 그죠? 십팔의 제곱 곱하기 이입니다. 됐죠? 루트를 치웁시다. 루트를 씌울게요. 자, 브이 투분의 브이 원은 됐지? 루트 씌웁니다. 그럼 여기는 뭐 남아? 십팔 나오네요. 십팔. 그죠? 여기는 루트 이. 될까? 여기는 이십 나오죠? 그 다음에 오십을 루트 이 꼴로 만들자. 오십은요, 오 곱하기 됐죠? 그 다음에 십 하면 되겠다. 그죠? 오십이네? 이거는 오 곱하기 이죠. 그러면 오 루트 이. 오 루트 이. 될까요? 샘말? 확인될까? 그죠? 문제 없죠? 자, 그러면, 자, 그럼 지웁니다. 요거 지우고.
위에는요 백 나오고요. 됐죠? 문제 없지? 아래는요 어, 십팔 나오네요. 십팔 분의 백 나오네. 됐지? 그러면 줄여주면, 그죠? 어, 이거는 구 분의, 됐죠? 어, 오십 나올 거고. 더 줄일 수 있는 게 있을까? 줄인 거 없다, 그죠? 따라서 브이투분의 브이원은 구분의 오십이 맞겠죠. 계산될까요? 계산이 좀 복잡합니다. 이공이일 이 학기 기말고사 영파여고 서답형 육 번 문제의 정답은 구분의 오십이 정답입니다.